제42화 독설가 예형 제1장.
무사들이 달려와 유대와 왕충을 끌어내는 모습을 보고 옆에 서 있던 공융이 간했다.
저 두 사람은 본래 유비의 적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목을 베신다면 장병들의 군심을 잃게 될까 두렵습니다.
일리 있는 말이었다. 조조는 즉시 마음을 바꿔 좌우에 명했다.
저놈들의 벼슬을 떼어 멀리 쫓아버려라.
참수형을 면하게 해주는 대신 두 사람을 파직시켜 내쫓았다. 그 후 날을 달리하여 조조는 대군을 직접 이끌고 서주의 유비 정벌에 나설 생각을 밝혔다. 그러자 공융이 다시 나서 간했다.
지금은 엄동설한이니 군사를 움직일 수 없습니다. 봄이 올 때까지 기다리셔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그보다 사람을 보내 먼저 장수와 유표를 회유한 뒤에 서주를 도모하도록 하십시오.
옳은 말이었다. 유비를 공격하기 위해 허도를 비우면 원소나 유표가 허도를 공략해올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조조는 유엽을 장수에게 보내 설득하도록 했다. 유엽은 양성에 도착하자 우선 책사 가후부터 만나 조조의 높은 덕을 장황하게 늘어놓았다. 가후는 1급 책사다. 때문에 유엽이 무슨 목적으로 왔는지 듣지 않아도 이미 짐작하고 있었다. 그는 지난날 자신을 영입하려 했던 조조에 대해 비교적 좋은 감정을 갖고 있었다.
우선 내 집에 계시오. 그러면 되는 쪽으로 일을 주선해버리다.
가후는 다음날 아침 일찍 장수를 찾아뵈었다.
조조 쪽에서 사자를 보냈더군요.
무엇 때문에 왔소?
장군과 손을 잡고 싶은 모양입니다.
장수는 깜짝 놀라는 표정을 지었다. 지난날 자신의 숙모 추씨와 노란한 조조에게 앙갚음을 하기 위해 조조의 아들과 조카 그리고 조조가 아끼던 전위까지 죽인 그로서는 조조와 손잡을 입장이 아니었다. 그래서 머리를 맞대고 의논하고 있는데 갑자기 원소의 사신이 왔다는 전갈이 들어왔다. 장수가 들여보내라고 하자 안에 들어온 사자는 원소의 서찰을 올렸다. 읽어보니 자기 편으로 귀순하라는 내용이었다. 조조와 원소 양쪽으로부터 귀순을 권유받은 장수가 잠시 난감한 표정을 짓고 있자 가후가 사자에게 물었다.
근자의 군사를 일으켜 조조를 쳤다 들었는데 승부는 어찌 되었소?
사자가 대답했다.
엄동설한이라 잠시 군사를 물린 상태입니다. 지금 장군께선 형주의 유표와 함께 국사에 기풍이 있으시기에 와서 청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가후가 큰 소리로 웃었다.
하하하, 너는 돌아가서 본초에게 이르거라. 자기의 아우 하나도 포용하지 못하는 자가 어찌 천하의 국사들을 포용하겠느냐고.
그리고는 면전에서 서찰을 찢어버린 뒤 사자를 꾸짖어 돌려보냈다. 장수가 불안한 음성으로 가후에게 물었다.
지금 강한 쪽은 원소이고 약한 쪽은 조조인데 이렇게 서찰을 찍고 사자를 꾸짖어 보내면 어쩌려고 그러시오?
조조와 손잡느니만 못합니다.
나는 앞서 조조와 원수진 일이 있으니 어찌 서로 용납할 수 있겠소?
장군께서 조조를 따르셔야 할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무릇 조조는 임금의 명을 받들어 천하 정벌에 나섰으니 그것이 마땅히 따르셔야 할 첫 번째 이유입니다. 원소는 강성하여 군사가 적은 우리가 붙어보았자 별로 중히 여기지 않겠지만 조조는 약하기 때문에 우리를 얻으면 반드시 기뻐할 터이니 그것이 마땅히 따르셔야 할 두 번째 이유입니다. 조조는 왕이 되려는 뜻이 있어 반드시 사사로운 원한은 접고 밝은 덕을 천하에 펴고자 할 터이니 그것이 마땅히 따르셔야 할 세 번째 이유입니다. 바라건대 장군께선 의심을 두지 마십시오.
가후의 차분한 설명에 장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듣고 보니 문화의 말을 따라야겠구려.
장수는 조조의 사신인 유엽을 불러들였다. 장수 앞에 온 유엽은 조조의 덕을 칭송한 뒤 이렇게 덧붙였다.
승상께서 옛 원한을 잊지 않으셨다면 어찌 저를 보내 장군과 좋은 관계를 맺으려 하셨겠습니까?
그 말을 들은 장수는 크게 기뻐하며 즉시 가후 등을 데리고 허도로 투항하러 갔다. 장수는 조조를 보자 계단 아래 엎드려 절했다. 조조는 황망히 계단을 내려와서 부축해주며 장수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
작은 허물이 있었지만 마음에 두지 마시오.
그리고는 장수를 양무장군에 봉하고 가후를 금일의 경찰청장에 해당하는 집금호로 삼았다.
장군께서 유표에게 귀순을 권하는 서찰이나 한 통 써주시오.
조조가 장수에게 명하자 가후가 진언했다.
유경승은 명사들과 사귀기를 좋아하므로 반드시 글로 이름난 선비를 보내 설득하셔야 투항할 것입니다.
조조가 순유를 돌아보며 물었다.
그럼 누가 좋을꼬?
순유가 대답했다.
공문거가 그 일을 감당할 만합니다.
조조가 고개를 끄덕이니 순유는 공융을 데려오기 위해 밖으로 나갔다. 이윽고 공융을 만난 순유가 말했다.
승상께서 글로 이름난 선비를 사신으로 뽑고자 하시는데 공께서 그 임무를 좀 맡아주실 수 있겠는지요?
그러자 공융이 말했다.
아니, 나보다 적합한 사람이 있소이다. 내 친구 예형은 자가 정평인데 재주가 나보다 10배는 더할 것이요. 임금 곁에 있는 것이 마땅한 사람이니 단지 이번 사신에 그칠 일만도 아니요. 의당 내가 주상께 천거하겠소이다.
공융은 예형보다 20살이나 나이가 더 많았으나 친구라 호칭한 것은 제사인 그가 예형의 재기를 사랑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형을 추천하는 표문을 직접 임금께 올렸다.
심히 듣건대 홍수가 범람하자 임금께선 이를 다스리실 생각에 사방으로 두루 찾으시어 어질고 훌륭한 일을 초빙하셨고, 지난날 세종께서도 대통을 이으시자 나라의 기업을 넓히기 위하여 능력 있는 사람을 널림으로 등용하시니 많은 선비들이 이에 호응하여 모여들었사옵니다. 폐하께선 지식과 덕성이 훌륭하시고 사리에 밝으신데 왕통을 이어받은 뒤 우연히 애군을 만나셨으나 노고와 겸손과 부지런함으로 대처하시니 산악에서 신이 강림하고 비범한 사람이 아울러 나타났사옵니다. 가만히 보니 평원 사람 예형은 초야의 선비로 나이는 24, 자는 정평이라 하옵는데 타고난 자질이 맑고 곱고 밝으며 빼어난 재주가 탁월하옵니다. 처음에는 학술과 문학을 섭렵하더니 이것이 어느 경지에 올라 심오함을 본 뒤로는 눈으로 한번 본 것은 입으로 외우고 귀로 언뜻 들은 것도 마음으로 잊지 아니하나이다. 성품은 도에 부합되고 생각은 귀신 같아서 샘의 천재인 상홍양의 암산이나 암기의 천재인 장한세의 기억력과 비교해도 실로 못지 아니할 것이옵니다. 또 충성되고 과감하고 정직하며 지조는 눈서리를 품은 것 같사옵니다. 선한 일을 보면 놀란 듯 반가워하고 악한 일을 보면 원수 보듯 미워하니 춘추시대의 위나라 신하였던 임자의 고상한 덕행이나 춘추시대의 위나라 신하였던 사어의 높은 절개가 이보다 크게 낫지는 못할 것이옵니다. 사나운 새가 수백 마리 있다 하여도 독수리 한 마리만 못하나이다. 예형을 조정에 서게 한다면 반드시 볼만한 점이 있을 것이옵니다. 뛰어난 언변은 넘쳐흐르는 강물 같고 빼어난 문장은 솟구치는 샘물 같아 의혹을 해소하고 맺힌 걸 풀어주며 적에 임하여도 여유가 있을 것이옵니다. 옛날 한나라의 신하 가인은 속국의 관리가 되기를 자청하여 선우를 속임수로 얽어매려 하였고 한나라 사신이었던 종구는 긴 갓끈으로 월남의 왕을 끌어오려고 하였사옵니다. 둘 다 약관의 나이에 의기가 복받쳐 단행한 그 일들을 옛사람은 아름답게 여겼나이다. 근자의 노수와 엄상 역시 특이한 재주로 발탁되어 대랑의 벼슬을 받았사온데 예형도 마땅히 그럴 만하옵니다. 용이 하늘의 길로 뛰어올라 날개를 은하수에 펄럭이고 소리를 자미성에 울리며 빛을 무지개에 드리우는 것 같이 대궐 안 관공서에 많은 조정신하들을 밝혀주기에 족하고 사대문의 위엄을 더욱 서리게 할 것이며 천상의 음악처럼 신기하고 아름다운 볼거리를 반드시 만들어낼 것이옵니다. 황실과 황궁에도 예사롭지 않은 보물들이 쌓여있을 터이나 예형 같은 무리는 많이 얻을 수 없나이다. 격초나 양화처럼 절묘한 노래는 음악을 맡은 사람이 탐낼 문제이고 비토나 윤효처럼 발이 안 보일 만큼 빨리 달리는 명마는 춘추시대 말 전문가였던 왕량이나 백락이 구하기에 급급한 문제이오니 신들이 어찌 구구한 말씀을 드리겠나이까. 폐하께선 신중히 인재를 취하시고 반드시 시험을 해보셔야 할 것이온즉 바라옵건대 예형을 벼슬없는 자의 평복을 입은 채로 부르시옵소서. 만일 볼만한 점이 없다면 신등이 폐하를 기망한 죄를 달게 받겠나이다.
임금은 이 표문을 읽어본 뒤 조조에게 넘겨주었다. 공융은 예형의 재기를 극찬하고 있었다. 이에 흥미가 발동한 조조는 사람을 시켜 예형을 불러왔다.
제2장.
안에 들어온 예형이 인사를 마쳤으나 조조는 앉으라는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러자 예형은 하늘을 우러러보며 탄식했다.
천지는 너른데 어찌 사람이 하나도 없소이까?
조조가 뜨악한 표정으로 반문했다.
내 수하의 수십인이 모두 당대의 영웅들인데 어찌 사람이 없다 하느냐.
그러시다면 누가 있는지 듣고 싶습니다.
순욱, 순유, 곽가, 정욱은 상황에 따른 지혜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깊어 한고조를 도운 소하나 진평도 따를 수 없을 것이고 장료, 허저, 악진, 이전은 용기가 대단하여 한무제를 도운 장팽과 마무도 당해낼 수 없을 것이다. 여건과 만총은 종사를 맡고 우금과 서황은 선봉을 맡으며 하후돈은 천하의 기재이고 조자효는 운이 좋아 싸움만 하면 이기는 이 시대의 복장인데 어찌 사람이 없다고 하느냐.
그러자 예형이 껄껄 웃었다.
하하하하, 승상의 말씀은 틀렸습니다. 그런 인물들은 나도 다 알고 있죠. 먼저 순욱부터 말하면 초상집 문병 보내기에나 알맞은 사람이고, 순유는 무덤 지키기에나 알맞은 사람이며, 정욱은 관문 여닫는 데나 알맞은 사람이고, 곽가는 시 읊는 데나 알맞은 사람이며, 장료는 북과 징을 치기에나 알맞은 사람이고, 허조는 소와 말을 먹이기에나 알맞은 사람이며, 악진은 조칙을 읽는 데나 알맞은 사람이고, 이전은 벽문을 나르는 데나 알맞은 사람이며, 여건은 칼을 갈고 벼르는 데나 알맞은 사람입니다. 만총은 술 마시고 지게미 먹는 데나 알맞은 사람이며, 우금은 벽돌을 짊어지고 담을 쌓는 일에나 알맞은 사람이고, 서황은 돼지를 잡고 개를 죽이는 일에나 알맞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후돈은 눈알 하나가 빠졌는데도 몸만 완전하다고 하여 완체장군이라 불리고, 조자유는 돈 모으는데 일골이 난 까닭에 요전태수라 불리고 있습니다. 그 나머지는 모두 옷걸이, 밥주머니, 술통, 고기자루뿐이죠.
엄청난 독설에 조조는 분노했다.
그럼 너는 무슨 능력이 있느냐?
예형은 당당히 대답했다.
나로 말하면 천문지리에 통하지 않음이 없고, 유불선의 세종교와 유가, 도가, 법가, 음양가 등 9가지 유파를 하나도 깨치지 않은 것이 없기에 위로는 주상을 요임금 순임금처럼 만들어 드릴 수도 있고, 아래로는 공자, 안자와 덕을 짝하게 할 수도 있거늘 어찌 속된 무리와 한 가지로 논하려 드십니까?
방향무인함에 화가 치민 장요가 칼을 빼서 예형을 죽이려고 들었다. 그러자 조조가 제지했다.
아니다, 칼을 거두어라. 예형은 조정에서 벼슬을 할 자니라. 내일 조정에서 마침 연회가 열릴 예정인데 북을 치는 관리가 하나 부족한 모양이니 어떠냐. 내가 한번 해보겠느냐?
요임금 순임금의 공자 안자를 들먹이던 사람에게 북치는 자리를 제안한 것은 욕을 보이자는 것이었다. 그러나 예형은 뜻밖에도 그 제안을 수락했다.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형이 물러간 뒤 장효가 조조에게 물었다.
그자의 말은 불손하기 짝이 없던데 어찌 죽이지 않으셨습니까?
허허, 공융이 천거할 정도면 그자는 이미 허명이 높아 원근의 소문이 나 있다는 뜻이다. 만일 오늘 죽였다면 세상 사람은 반드시 내가 그 물건을 쓸만한 그릇이 못 되어 그랬을 거라면서 그자를 떠받들게 되겠지. 그래서 북치기로 만들어 그자를 추천한 공융의 콧대까지 함께 꺾어보자는 게야.
그 말에 장효는 납득이 간다는 듯 피식 웃었다. 이튿날 조조는 관청의 대청마루에서 큰 잔치를 베풀고 손님을 가득 청한 다음 북을 울리라고 명했다. 오래된 북치기가 예형에게 귀띔해 주었다.
북을 칠 때는 반드시 새 옷으로 바꿔 입고 나가야 하네.
그러나 예형은 그냥 헌옷을 입은 채 들어가서 어양이란 고곡을 삼박자에 맞추어 북을 두드렸는데 그 음절이 지극히 묘하고 그윽하여 마치 금석의 소리 같았다. 연회석에 앉아 북소리를 듣던 손님들은 저도 모르게 슬픔과 의분이 복받쳐 눈물을 흘리지 않는 자가 없었다. 분위기가 요상해진 것을 느낀 조조의 수하들이 트집 잡을 것을 찾아내고 예형에게 호통을 쳤다.
이 자리는 새 옷을 입고 나와야 하거늘 어찌 옷을 갈아입지 않았느냐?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예형은 사람들의 면전에서 입고 있던 헌옷을 벗어던졌다. 알몸이 고스란히 드러나자 앉아있던 손님들이 모두 얼굴을 가렸다. 이에 예형은 낯빛 하나 바꾸지 않고 바지를 천천히 꿰입었다. 이를 보고 있던 조조가 꾸짖었다.
묘당에서 이 무슨 무례한 짓이냐.
예형이 대답했다.
임금을 속이는 것이 무례한 짓이다. 나는 부모님이 물려주신 형태를 드러내어 맑고 깨끗한 몸을 보였을 뿐이다.
내가 맑고 깨끗하다니 그럼 누구는 더럽고 탁하단 말이냐.
맞다. 내가 어짐과 어리석음을 분간하지 못함은 눈이 탁한 것이고 시경과 서경의 고전을 소리내어 읽지 않음은 입이 탁한 것이며 충언을 받아들이지 않음은 귀가 탁한 것이고 고금의 역사에 정통하지 못함은 몸이 탁한 것이며 제후들을 용납하지 못함은 뱃속이 탁한 것이다. 언제나 임금자리를 빼앗을 생각에 몰두함은 마음이 탁한 것이다. 나는 천하의 명사인데 북치기로 등용하니 이는 양화가 공자를 업신여기고 장창이 맹자를 헐뜯는 것과 같은 짓이로다. 패왕의 업을 이루겠다는 자가 사람을 이렇게 업신여겨도 되느냐.
예형은 죽을 작정이라도 한 것처럼 말에 거침이 없었다. 이제 불똥은 그를 추천한 공융에게 튀도록 되어 있었다. 그러나 그보다도 공융은 예형이 죽임을 당할까봐 겁이 났다. 그래서 조조에게 이렇게 진언했다.
예형의 죄는 서미감이나 명왕지몽을 실현하기에는 부족합니다.
명왕지몽이란 은나라 고종이 꿈을 꾼 뒤 섬이 곧 강제노역형을 치르고 있던 부여를 발탁해서 재상으로 삼았던 고사를 가리키는 것인데, 공융은 이 사자성어를 인용하여 예형이 그런 제목은 못되니 그냥 내침으로써 목숨만은 부지하게 하고 싶다는 뜻을 말한 것이었다. 이 같은 공융의 생각을 읽었던지 조조는 예형을 바라보며 말했다.
너를 황제의 칙사로 삼아 형주에 보내겠다. 그래서 내 말재간으로 유표가 항복하도록 설득해낸다면 즉시 너를 공경으로 만들어주마.
못 가겠소. 그대가 제후를 용납하지 못해 일어난 일을 왜 나에게 시키는 거요?
말을 세 마리 준비시켜라. 저자가 계속 고집을 피우면 두 사람이 양쪽 팔을 끼고서라도 데려가라.
그렇게 지시한 뒤 자기의 참모들을 돌아보며 말했다.
공들은 칙사로 떠나는 예형을 저 동문 밖까지 나가 배웅해 주시오.
이에 조조수하의 문무관들이 동문 밖에 설치된 전별의 술자리까지 나가자 순욱이 말했다. 예형이 오더라도 자리에서 절대 일어나지 마시오. 그 뒤 도착한 예형이 말에서 내려 술자리로 들어섰으나 칙사인 그를 자리에서 일어나서 맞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이를 본 예형은 방성대곡하기 시작했다. 순욱이 예형에게 물었다. 어찌하여 곡을 하느냐?
시체가 든 관들을 지나가는데 어찌 곡을 아니하랴.
이 말이 후한서에는 앉은 자는 무덤이고 누운 자는 시체이니 시체와 무덤 사이에서 어찌 슬프지 아니하랴 라고 조금 달리 표현되어 있으나 아무튼 이 소리를 들은 문무관들은 크게 노했다.
뭐야? 우리가 죽은 시체이면 너는 머리 없는 귀신이다.
흥, 나는 임금을 머리로 하고 있으나 너희들은 조조를 머리로 하고 있으니 머리 없는 미친 귀신은 너희들을 일컫는 말이 아니냐.
그러자 모두들 예형을 죽이겠다며 칼을 뽑아들고 길길이 날뛰었다. 순욱은 급히 그들을 제지했다. 그래도 명색이 칙사인자를 죽일 수는 없었기 때문이다. 저 따위 생쥐나 참새 때문에 칼을 더럽힐 필요가 있겠소이까?
생쥐나 참새라 해도 내겐 아직 인성이 남아있지만 그조차 없는 너희는 대체 뭐냐. 버러지라고 부를 수밖에 더 있느냐.
이 소리에 모두 분통을 터뜨리며 흩어졌다.
제3장.
이윽고 예형이 형주에 도착했다. 유표를 만난 그는 사절로 온 예의를 차리기 위함이었는지 유표의 덕부터 칭송했다. 그러나 사실은 다 비꼬는 말이었기 때문에 유표는 기분이 몹시 상했다. 그래서 적당한 구실을 만들어 예형을 강하의 황조에게로 보냈다. 예형이 떠나자 주변에서 물었다.
예형은 주공을 비꼬면서 희롱한 자인데 어찌 그대로 강하에 보내셨습니까?
그러자 유표가 대답했다.
예형이 여러 번 욕보였지만 조조가 죽이지 않은 것은 인망을 잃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이요. 내게 칙사로 보낸 것은 내 손을 빌려 그자를 죽이자는 거였소. 그래서 어진이를 죽였다는 오명을 내게 씌워보려는 수작인데 내가 왜 그러냐 같은 수에 넘어가겠소? 예형을 살려 황조에게 보낸 것은 나도 그 정도의 수는 읽고 있으니 만만히 보지 말라고 조조에게 경고해두기 위한 거였소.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유표의 고단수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그때 원소 쪽에서도 사신을 보내왔다는 전갈이 들어왔다. 유표는 책사들을 불러 대책을 논의했다.
원본초가 또 사자를 보냈고 조맹덕도 예형을 보냈으니 우리가 어찌하면 좋겠소?
그러자 종사 중랑장 한숭이 여러 신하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말했다.
지금 두 영웅이 대립하고 있으니 만일 장군께서 큰일을 하시고자 한다면 이 틈을 타 적을 깨뜨리셔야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더 나은 자를 택해 따라야겠지요. 지금 조조는 용병을 잘하고 그 휘하에 어질고 뛰어난 부하들이 많으므로 먼저 원소를 격파한 다음에 군사를 돌려 형주로 내려올 것이 틀림없는데 과연 장군께서 막아내실 수 있을까 걱정입니다. 그러니 형주를 바치고 조조에게 붙느니만 못합니다. 그렇게 하면 조조는 반드시 장군을 소중히 대할 것입니다.
그러나 유표는 내키지 않는 표정이었다. 한숭이 다시 말을 보충했다.
조조의 유리한 점은 임금을 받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임금이 계신 곳에 명분이 따른다는 것을 유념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원소의 세력도 무시할 수는 없지. 군사력은 조조를 능가하지 않을까?
그건 그렇습니다.
참 결정하기 어려운 문제로군. 우선 그대가 허도로 가서 동정을 살펴본 다음에 다시 상의토록 하세나.
유표가 말하자 한숭이 한숨을 내쉬었다.
임금과 신하에게는 각자 정해진 역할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장군을 섬기고 있으니 명령만 내리시면 비록 끓는 물 속이나 타오르는 불 속이라도 뛰어듭니다. 만일 장군께서 위로는 임금께 귀순하고 아래로는 조조를 따르려고 저를 보내시는 것이라면 괜찮지만 만일 의심을 품고 결정하지 못하신 채 저를 보내시는 것이라면 다시 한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허도에 도착하여 임금께서 내리는 관작이라도 받으면 저는 임금의 신하가 되는 것이니 다시는 장군을 위해 죽을 수가 없게 됩니다.
우선 가서 살펴보시게. 내게도 따로 생각이 있으니.
한숭은 내키지 않아 하면서도 허도로 갈 수밖에 없었다. 한숭을 맞은 조조는 그를 일약 시중에 봉하고 영릉태수를 겸하게 했다. 그러자 순욱이 조조의 속내를 물어보았다. 한숭은 우리 동정을 살피러 온 첩자입니다. 게다가 조그마한 공도 세운 일이 없는데 그 같은 중책을 겹쳐내리신 까닭을 모르겠습니다. 또 유표를 설득하러 보낸 예형이 아무 소식도 없으나 승상께선 유표의 수하인 한숭에게 그 일을 물어보지도 않으시니 이는 무슨 까닭인지요?
내가 형주에 보낸 것은 유표의 손을 빌려 나를 심히 욕보인 예형을 죽이자는 것이었으니 구태여 물어볼 게 뭐 있나.
조조의 퉁명스런 대꾸에 순욱은 예상하고 있었다는 표정이었다.
얼마 후 조조는 유표가 투항하도록 설득하라며 한숭을 형주로 돌려보냈다. 이에 형주에 온 한숭은 조정의 크고 훌륭한 덕을 칭송하면서 유표에게 이렇게 권했다.
아드님을 보내 입시토록 하시지요.
입시란 대궐에 들어가서 임금 모시는 일을 말한다. 말이 좋아 입시이지 실제론 조정을 좌지우지하는 조조의 인질로 보내라는 소리였다. 이에 유표가 크게 노해 소리쳤다.
흥, 네 놈이 조조를 만나고 오더니 이제 두 마음을 품었구나.
그리고는 칼을 뽑아 한숭을 목베려 했다. 그러자 한숭이 마주 소리 질렀다.
저를 저버리신 건 장군이지 저는 장군을 저버린 적이 없습니다.
그러자 곁에 섰던 괴량이 말했다.
한숭은 허도로 가기 전에도 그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응, 그랬던가?
생각해보니 그랬다. 이에 유표는 마음을 돌렸다. 그때 세작이 달려들어와 황조가 예형을 죽였다는 보고를 올렸다.
무어, 그 까닭이 무엇이냐?
소식을 전한 세작이 대답했다.
황조가 예형과 함께 취하도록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 그때 황조가 허도에 어떤 인물들이 있더냐고 물으니 예형이 대답하기를 공문거라는 큰아이와 양덕조라는 작은 아이가 있는데 이 둘을 빼고는 인물 같은 인물이 별로 없다고 하였답니다. 그래서 황조가 그럼 나 같은 사람은 어떠냐고 물었더니 예형이 대답하기를 그대는 사당 안에 귀신 모양 제사만 받아먹고 아무 영험이 없으니 그게 한이다 라고 하였답니다. 이 말을 들은 황조가 발끈해서 그럼 너는 나를 흙이나 나무로 만든 인형으로 여긴단 말이냐 하고 목을 베었습니다. 그러나 예형은 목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그 입에서 욕설이 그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신의 기분을 몹시 상하게 했던 예형이지만 막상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유표는 아까운 생각도 들었다. 이때 예형의 나이 26이었다. 독설과 궤변으로 죽임을 당하기는 했지만 실상 재주 하나는 놀라운 데가 있었던 것이다.
그의 글은 거의 없어졌기 때문에 황조를 찾아갔을 때 주고받았다는 문장은 확인해 볼 수 없다. 그러나 후한서를 편찬한 범엽은 감정과 생각을 이미 움직였더라도 말이란 문장으로 옮겨야 귀하게 된다. 사람의 마음을 끄집어내어 이를 겉으로 드러내도 다듬지 않으면 아름다워지지 않는다. 형상이 몸과 일체를 이루는 것처럼 서로 다른 기가 같은 소리를 내야 한다. 말은 아름다운 규범을 보아야 함부로 낭비하는 일이 없어진다는 소감을 예형열전 말미에 붙임으로써 그의 목숨을 잃게 한 독설의 단점보다는 당대 인심에 따른 날카로운 표현의 아름다움을 부각시킴으로써 예형의 문학성을 높이 평가하기도 했다.
예형의 죽음을 들은 유표는 사람을 보내 시신을 수습한 뒤 그가 죽은 앵무죽가에 장사 지내 주었다. 예형의 죽음에 대해 뒷사람은 이렇게 읊었다.
황조의 됨됨이가 원숙하지 못하여 예형이 강억에서 머리를 잃었는데 이제와 앵무죽다 지나면서 보자니 무정하게 강물만 덧없이 흐르노나.
예형이 죽었다는 소식은 허도에도 전해졌다. 그러자 조조는 웃으며 말했다.
하하하하, 썩어빠진 선비의 혀칼이 도리어 제 몸을 베었구나. 그러나 그 덕분에 이제 유표를 응징할 명분이 생겼도다. 유표가 황조의 손을 빌려 칙사를 죽인 것은 반역이 아니냐.
역시 조조의 머리는 잘 돌아갔다. 그러나 순욱의 머리는 그보다 한 바퀴 더 돌아갔다. 옳은 말씀이나 순서가 틀렸습니다. 아직 권소도 평정하지 못하고 유비도 없애지 못하였는데 형주 쪽에 먼저 군사를 투입하시면 이는 가슴이나 배 아픈 곳을 놔두고 손발 아픈 곳을 돌보는 것과 같습니다. 먼저 원소를 없애고 그 다음 유비를 없애십시오. 그러고 나면 형주는 빚을 한 번으로 간단히 쓸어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구나.
조조는 자기 생각을 고집하지 않고 순욱의 말을 따르기로 했다. 옳은 말을 들을 줄 아는 것 조조의 큰 장점이었다. 읽어주는 고품격 삼국지는 다음 화도 계속됩니다. 이번 이야기를 재미있게 읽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작품을 해설하는 프롤로그도 꼭 읽어주세요.